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트론코인입니다. 지금 이더리움 트론에서 삼십억 테더에 대한 추가 발행이 진행이 됐습니다. 삼 일 동안 지금 오십억 테더가 발행이 됐는데 그중 삼십억 달러가 지금 가상자산 시장에 유입이 됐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 지금 중국 쪽으로, 중국 코인 쪽으로 지금 수급이 많이 쏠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삼십억 테더에 대한 추가, 추가 발행으로 인해서 트론 코인에 대한 상승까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트론 시총이 이백억, 이백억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에 대한 시즌이 다시 한번 진행이 될 것이고, 이 트론코인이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 코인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살펴볼 수 있겠고, 이 트론코인의 추가적인 상승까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트론코인에 대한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지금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트론코인, 지금 미디어 플랫폼의 미래를 위한 분산 콘텐츠 공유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오픈소스 블록체인 기반 이 프로토콜입니다. 특히 초당 이천 건의 transaction이 가능하고, 거기에 따라서 페이팔과 같은 주요 결제 시스템 이 프로세스 동등하게 만드는데요. 이 무엇보다 이 수수료가 없다라는 게 지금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고, 이 트론코인을 핵심으로 staking, 대출, 디앱 저장을 지금 저스트코인이 하고 있고, 클라우드 저장 플랫폼 비트토렌트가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지금 저스틴 선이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가지고 있는 코인이 트론코인, 저스트코인, 비트토렌트코인, 선코인 이렇게 네 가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 비트코인을 준비 통화로 부여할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저스틴 선이 중국도 지금 암호화폐에 대한 친화적 정책이 필요하고 미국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트럼프 친가상자산 정책에 따라서 지금 현재 중국도 이 가상자산에 대한 시장을 재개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 이 중국에서 이 코인 시장을 다시 재개하게 됐을 때 중국 코인 쪽으로 엄청난 수급이 쏠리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현재 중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도입할 가능성을 언급을 했습니다. 구 일 창펑자오 전 바이낸스 최고 경영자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중국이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이 비트코인을 도입하는 국가 중 하나가 될 거라고 밝혔고, 중국은 지금 마음만 먹으면 가상자산 정책을 빠르게 추진시킬 수 있는 나라라고 덧붙였고, 추가로 지금 트럼프 공약 중 하나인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 자산화 도입 여부를 현재 지켜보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이 지금 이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도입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정말로 지금 도입을 하게 됐을 때 지금 엄청난 폭등, 중국 코인 쪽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다음으로 홍콩 기관 및 패밀리 오피스 가상자산에 대한 소득 면세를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홍콩 정부는 최근 발표한 제안서를 통해서 사모펀드, 헤지펀드, 패밀리 오피스 등의 가상자산 투자 소득에 대한 세금 면제를 논의 중이라고 밝혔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 기존금융에 대한 면세 범위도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중국의 정책이 가상자산을 포함할 가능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중국 코인 쪽으로 정말 많은 수급이 쏠릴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트론코인에 굉장히 호재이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꼭, 꼭 홀딩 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홀더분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대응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앞으로도 이 트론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트론코인 자세한 정보 궁금하신 분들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